탈북자 단체에서 얼마 전 북한으로 가수 임영웅과 나훈아의 노래가 담긴 USB를 날려보냈다고 하는데요. 해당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드론을 이용한 대북 전단 살포 때문에 그 부분은 무혐의 받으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무혐의 받았습니다. 그런데 2020년 12월에 그게 항공안전법 시행규칙이 바뀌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그렇습니다.
저한테 알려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알려준 사람 없고 그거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USB도 이렇게 같이 보내셨죠.
예.
노래나 드라마 있는 거.
네.
그것도 그렇게 하면 그 저작권법 위반이거든요. 근데 그거 모르셨죠?
그 의원님께서 잘 모르시는데 그게 우리 서울에서 만들어서 USB 보내면 북한에서 못 듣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들었다 이 말씀 하시려고 하죠.
애들은 천리마 무슨 뭐 그런 체계에 돼가지고 중국에서 예, 싸게 해서
근데 예, 뭐 중국에서 만들든 미국에서, 잠깐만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법 위반 하시면 잘못하면 신변에 여러 가지 불이익이 생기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미국에서 만들든 중국에서 만들든 그걸 무단 살포하면 그게 그 자체가 또 법 위반입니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건 이제 나훈아 선생이라든가 임영웅 씨가 나를 그제 북한 인민들에게 노래를 보냈는데 당신 잘못했다 해가지고 나를 걸어야 되겠죠. 근데 그분들은 가만히 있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누가 가르쳐 주거나 통일부에서 가르쳐 주거나 이런 게 없죠. 이런 식으로 하면 법 위반 된다.
없습니다.
이렇게.
하도 통일부에서 저는 회의도 잘 안 참가시키고요. 그 많은 단체에 예산 주는데 저는 20년 동안 다 10,000원도 못 받았습니다.
아니요. 아니, 돈 문제가 아니고요.
그래 통일부 잘 안 갑니다.
그러니까 통일부에서 안 가르쳐 줬죠. 그런 거.
예?
이게 저작권법에 이런 게 있다는 걸 안 가르쳐 줬죠.
통일부에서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통일부가 알든지 말든지 그건 모르겠고, 통일부에서 그런 거를 확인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다, 조심해라 이런 이야기 한 적이 없죠.
아니 법에서
그 이야기 했으면 당연히 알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건 얘기해야지 왜 통일부에서 합니까?
아니, 통일부가 그 산하기가 이렇게 관련하는 그 단체여서 그래요. 근데 하여튼 통일부한테 이야기 들은 건 없으신 거죠?
통일부는 우리 단체를 없애라고 법에 해가지고 우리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3년 동안.
아니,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통일부.
통일부에서 그런다 해도 우리 단체를, 법인 단체를 없애라고 했는데 그럼 제가 그 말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저작권법, 이게 저작권법에 위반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신 게 없죠?
저도 그런 얘기를 언론에서 나와서 이게 처음 들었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자리에 들어가십시오. 통일부 장관님, 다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 이벤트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죠. 뉴스는 곧 돈이 된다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대기업의 뉴스, 미국 대선 뉴스, 국제환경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가십으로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생각해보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반도체 분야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분야가 이슈가 됐을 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디로 돈이 몰리는지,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뜰지, 어디로 투자해야 돈을 불릴 수 있는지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는 이슈가 되고 그 이슈로 돈이 몰리기 때문이죠. 경험적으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이런 사회적 이슈를 항상 관심을 가지고 가십으로 끝내지 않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이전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구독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추천드렸어요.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팔아야 하는지 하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300% 급등 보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추천주로 수익을 내셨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 모든 분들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미친 듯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것이 AI, 즉 인공지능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겠죠. 인공지능 산업의 경쟁이 심화되면 인공지능 기술에는 한층 더 높은 기술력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인공지능 관련 해외 특허가 많고 실제로 특허가 적용되고 있는 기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서 용돈 좀 챙겨줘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010-4118-3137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번호 010-4118-3137 번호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